칠백팔십사 번 점 P에서 주어진 원의 그은 두 접선의 접점을 각각 에이비라고 할 때 삼각형 피에이비의 넓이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 주어진 원을 어, 표준형으로 먼저 고쳐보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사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원이 지금 이렇게 있다고 생각했을 때 원의 중심의 좌표가 삼 콤마 일이고 반지름 길이가 이인 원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 P라는 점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접선 이렇게 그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접선 이렇게 두 개를 그을 수가 있죠. 그랬을 때 여기 생기는 이 접점 중 하나를 A라고 하는 거고요. 그다음 얘를 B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접점이랑 이 원의 반지름이랑 이렇게 이어보면 얘는 수직이 될 거예요. 마찬가지 여기도 이렇게 이어보면 얘가 수직이 됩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길이를 표현을 해보면 지금 여기 반지름 길이니까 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원 바깥에 이 P라는 점과 원의 중심 이으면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이용해서 자, 이 길이도 이 루트 오라는 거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요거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서 우리 선분 피에이 길이 사라는 것도 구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지금 구해야 되는 삼각형 넓이가 뭐냐면 피에이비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A라는 점과 B라는 점을 이어가지고 결국 우리가 구해야 되는 삼각형 생각해보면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일단은 우리는 그 삼각형 넓이의 절반인 자, 요 삼각형 넓이를 먼저 구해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요 삼각형 넓이를 생각할 건데, 자, 얘는요, 닮음을 이용하면 좀 쉽게 해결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이 삼각형과 이 바깥에 있는 얘도 직각삼각형인데 얘랑 얘랑 닮음이죠. 그럼 닮음 B 한번 조사해 볼까요? 자, 저 두 개 삼각형의 닮음 B는 어, 빗변 길이 B로 조사를 해보면 되겠죠. 지금 요 큰 삼각형의 빗변은 이 루트 오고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삼각형의 빗변의 길이 사인 거 알고 있잖아요. 그럼 이 루트 오 대 사. 간단하게 하면 루트 오 대 이인 거죠. 그럼 닮은 비가 루트 오 대 이니까 넓이 B는 제곱 B잖아요. 넓이 B는 오 대 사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주황색 삼각형의 넓이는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사죠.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이 노란색의 넓이는 사 곱하기 넓이 비가 오 대 사니까 오분의 사 이렇게 되겠죠. 자, 따라서 요 노란색 요 넓이를 뭐라고 할까요? 이 노란색 넓이를 어, S라고 해봅시다. 그럼 S는 사 곱하기 오분 사니까 오분의 십육이 되고요. 따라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넓이는 S의 두 배가 되죠. 그러면 이렇게 적어볼까요? 삼각형 피에이비 얘는 이에스가 되니까 따라서 정답은 오분의 삼십이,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